아! 오십억, 육십억, 칠십억, 팔십억. 이번 시세로 무기를 만약에 강화한다 치면 이십일 강부터 얼마가 될까요? 이십일 강 평균 육십칠만 칠천 골드, 그리고 장기 백시 백오십팔만 골드. <laughs> 어, 이십이 강 가는데 백팔만 골드고요, 평균이. 장비 이백오십칠만, 이십삼 강은 백십삼만 골드, 장기 백시 이백육십팔만 골드, 이십사 강은 이백이십칠, 팔만이라 치자. 팔만이고 오백사십육만, 이십오 강 가는 거 이백삼십오만 골드, 오백육십사만 골드십니다. 아, 님들 진짜 이거 어떻게 갔어요? 이십오 강 지금 가신 분들? 이백만 지르면, 이백만 지르면, 어? 뭐야? 아니 이 사람들이 진짜, 아니 만 오천, 아 이거 같이 죽자는 거야 뭐야? 당신이 건 승부야. 일오육칠오공공. 내 거 사, 내 거 사. 레이드 한 판 갔다 올까? 베이모스 무풀초 팟으로 짜겠습니다, 여러분. 무풀초 말고 무기풀초월이야. 십오 분 딸깍하면 이만 원 벌 수 있는데 이걸 안 해? 나이스, 이만 골드 딸깍! 좀 뭐지? 어! 얘도 육아! 얼마야 저거? 구만 팔천구백 골드. 영 점 팔? 칠만 구천 골드? 한 바퀴 더 돌려야 이만 골드 버는 건데. 아유, 시간이 금인데. 아우 진짜. 아우. 아우. 응, 아니야. 아! 빨리 나가세요 님들. 시간이 한 명 나갔다, 한 명. 아, 나 읽어야 된다고. 아이씨. 자, 이렇게 해서 백육십사만 골드를 얻었습니다, 여러분. 와우. 이백만 질러서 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한번 보자고. 십구 강짜리 이십 강을 먼저 찍어보도록 하지요. 음, 저번에 하다 만 건가 이거? 어, 장기가 생각보다는 빨리 차네. 일 점 팔팔씩. 어, 장기 십칠. 근데 이십구 퍼센트? 어? 삼십일 퍼센트? 삼십삼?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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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기 칠 퍼센트, 구 퍼센트, 십일, 십삼, 이십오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어! 잠시만, 오늘 운세 한번 봐야겠다. 오늘의 운세 여러분, 하면 된다. 레전드의 서막이 시작됩니다. 자, 무기 강화. 아! 진짜 떴다! 무기 이십일 강? 이십일 퍼센트? 이백만 지르면 이십오 강 가는 거 아니야?
대한이 형 뭐예요?
자, 이 돈으로 이십일 강 장기 채우다 끝날 수도 있어. 사기 좀 쳐야 된다는 말임. 그러니까 그들은 알지 못했지. 그녀가 여기서 장기 이 점 구삼에서 무기 이십 강부터 이십오 강 파푸니카 이치에서 찍었어요. 보여주자. 양심 없는 게 뭔지 진짜로. 어, 어, 씨.
에이, 괜찮아요.
어. 뭐가 괜찮아요? 내가 안 괜찮은데 왜 님이 괜찮으세요?
활짝 웃어주세요.
아하, 사십칠을 어떻게 더해. 나의 고향으로 돌아왔다. 음, 이공기지. 아, 이제 마음이 좀 편안해지는구나.
근데 고향 가도 누를 골드가 없어요.
한번 있습니다. 바로 여기 지금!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일단 오늘 이백만 지르면 이백만 지르면 해서 그래서 뭐가 달려졌나요? 사십육만 골드를 육십육만 골드 여자가 대거를 뽑았으면 이십이 강 문은 썰어야지. 다시 떨구러 간다. 백만만 지르면 이십이 강 갈 수 있는 거야. 오케이, 다 팔렸다 드디어. 이십이 강은 갈 수 있겠지? 아, 진짜 망했다. 진짜 망했다.
지금 아주 긴박한 상황인데 지금 빠르게 <laughs> 뭐야?
안타깝다. 안타깝다. 안타깝게.
나 따라잡냐 똥멍충아, 니가 그렇지.
죄송한데 안 떨어지고 오르고 있습니다.
환영합니다. 태초마을 또 오셨.
정답 이백만 지르면 무기 일 강을 할 수 있다.
웃기지 마. 삼백 질렀어.
와, 원트에 성공하시다니. 사기치지 마세요. 원트 축하 축하.
삼백만 질러서 와. 그래서 얻은 게 뭔가요? 어... 실패하는데 왜 강화를 누르는 거냐? 몰랐으니까. 그때는 <laughs> 내가 이백만 지르면 이십오 강 가는 거 아니야?
아, 재앙이 형 뭐예요?
이십이 강 자기 백을 뿔 줄 몰랐으니까. 네, 유종의 미를 거뒀습니다. 이렇게 해서 강화가 잘 됐다면 더 세진 상태로 갈 수 있었을 텐데 까비까비. 유물각인 마저 읽고 하면은 뭐 낭만이니 어쩌니 개뿌리 낭만 같은 거는 챙기지 마시고 그냥 확정 스펙업 하세요. 그거 아세요? 아재 육아 십칠만 골임. 무기 이십이 강 장기 보면 이백오십만 골이거든요? 근데 아재 유각은 다 읽으면 백칠십... 아니네, 삼백사십만이네? 그냥 돈 쓰지 마세요. 이십 강에서 그냥 가면 되는데 공팟 해가지고 대충 비벼서 가면 되는데 쓰지 마세요. 일육사공에서 골드 뽑아! 베히, 하키, 하멘 가가지고 하루에 팔만 골드씩 꼬박꼬박 수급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스펙 팔 거 더 있나 근데? 팔찌도 어차피 나락 같고 지금 남은 거 골드 팔천사백. 근데 실링이 남았다. 실링은 안 모자라네.
저렇게 열심히 강화해서 하는 게 하루종일 하길 안 가신 분, 하길 가실 분, 이거인가요?
어제 길태 길태 하멘 사강 가실 분 한시사 야심한 시간. 아, 저 사관문 깨면은 골드가 이만 골드인데 내일 강화하기 전에 미리 이만 골드는 좀 수급하러 갈까? 여기서도 이제 하멘 사강 가실 분, 베이모스 이만 골드 벌러 가실 분, 개꿀 빨러 가실 분 구합니다.
와, 대박. 오, 야, 미쳤다. 데미지 삼억 팔천.
십일억? 진짜 미친 것 같아. 리퍼 진짜 약하네.
천육백사십 써서 정말 십이억 뜨던데.
와, 안 아파. 헉, 대박. 야, 맞았는데 데미지 피 진짜 안 까임. 와. 오십억, 육십억, 칠십억, 팔십억, 구십억, 백억? 와, 미쳤다. 대충 끄덕여. 그냥 유각 더 읽고 하지 마라. 이십 강으로 가라 그냥. 악세 하나 더 사고 하면 될 것 같아요. 하, 이런 거 하지 마라. 아, 진짜 만약 여기서 되면 진짜 대박일 듯. 아, 진짜 너무 좋을 것 같아 진짜. 아, 이거 되면 어쩌지 근데. 아, 장기 십 퍼센트 되는 거 진짜 레전드긴. 이럴 때! 이번 아브렐슈드 이 막! 그래서 리퍼가 또 스펙도 더 좋기도 합니다 지금. 나중에 피씨방 백 시간 채워서 아즈 육아까지 마무리하고 아마 이대로 갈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열심히 한번 재밌게 달려보겠습니다.
죠니는 피씨방 백 시간을 채우고 try 삼 일 만에 무사 클리어했다고 합니다.
후원해주시는 픽살이 잘난다님, 김마리님, 정실부인미키님, 닉네임 진짜 뭐해님, 조유리님, 이기덕님, 랜덤캐릭명님, 박소랭님, 봄여름님, 아이폰님, 가찌노님, 맛있는 호랑이님, 방토라님, 와앙님, 베스타님, 김하스님, 김승일님, 일규공주 세원왕자님, 보이언님, 다르타스님, 릴리제님, 유한nem님, 이크님, 뱅거밤처님, 모모찡님, 블루밍님, 윤희님, 가브리엘류님, 망궁댕님, 박희남님, 미리 새김 올려주세요, 올렸어요, 지금이에요, 허이차님, 불매등장님, 래핑핑님, 계란님, 내일 월요일님, 부고미님, 솜프로님, 지리지리산님, 아이조님, 쿠쿠님, 네프카쇼님, 제이엠킴님, 이오엘님, 웨스피그일님, 야암님, 수리님, 김주비님, 우주님, 아이리스님, 세리오르님, 쌀강아지님, 이츠풀님, 신열리님, 보리차물티슈님, 일지두님 감사드립니다.